네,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전라북도 진안군 운산리입니다. 저 안쪽으로 후사동이라는 마을이 보이고 있고요. 이 후사동 마을 입구 쪽에 운산리 3층 석탑이라고 현재 저 안쪽 골짜기 안에 세워져 있습니다. 마을 입구 쪽에 세워져 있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는 작은 소로길이었는데 지금은 이처럼 넓게 접근이 용이하도록 도로가 잘 정비되어 있네요. 앞쪽으로 축제도 쌓아 있고요. 저도 오랜만에 이 탑을 보러 왔는데 주변 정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바로 후사동 마을 입구에 이와 같이 석탑이 세워져 있습니다. 네, 정비가 아주 잘 되어 있네요. 이곳이 운산리이기 때문에 운산리 3층 석탑이라고 합니다. 원래는 여기서 약 500m 떨어진 마을로 들어온 입구에 있었는데요. 당시 일제강점기 때 땅 주인이 바뀌면서 진안읍 쪽으로 옮기려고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마을에 많은 이변이 일어나자 바로 지금의 자리로 옮겨서 세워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마을 사람들이 이 탑을 신들린 탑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정월 보름날 탑 주변에서 모여서 촛불을 켜놓고 마을의 평안을 빌었다고 합니다. 오늘날 촛불 집회와 비슷한 평화를 빌었던 거네요. 그래서 이렇게 산의 능선 골짜기 끝 지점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탑이 원래 위치는 아닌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탑의 어떤 전체적인 취석 수법과 양식으로 봐서 고려시대 건립된 석탑으로 볼 수 있고요. 고려시대 창건된 사찰에 건립되어 있던 그런 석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석탑은 규모는 그렇게 큰 편이 아니지만 아주 정연한 그런 수법을 보이고 있는 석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여름이라 아주 더운데요. 예, 석탑의 기단부고요. 기단부를 한번 쭉 둘러보겠습니다. 부분적으로 파손됐고 마모가 있지만 그래도 비교적 원형을 잘 유지하고 있는 그런 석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탑신부, 탑신석과 옥해석이 각각 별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탑은 신라시대 석탑의 전형적인 양식을 이어받은 고려시대의 석탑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석탑에서 주목되는 부분은 바로 하층 기단에 있는 안상이 주목됩니다. 네. 기울기를 체크하고 있는 것 같네요. 이런 표시가 있는 거 보니까 어떤 하층 기단에 안상이 주목되는데, 하층 기단 안상이 좌우에 두 개씩 새겨졌고 한 가운데 이와 같이 별도의 꽃 문양이 새겨졌습니다. 이런 안상 문양은 일반적으로 고려시대 때 많이 새겨진 그런 수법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측면에도 안상이 새겨져 있고요. 후면에도 보시면 안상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각 면당 두 개씩 새겼고, 이 하대 갑석 위에 3단으로 괴임을 마련했네요. 많은 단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각형, 호형, 각형, 낮고 높고 낮고 이런 식으로 변화를 주어서 이 석탑을 만든 장인의 장식적인 기교를 엿볼 수 있는 거죠. 네, 보시면 마모가 되었지만 이와 같이 그러한 부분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층 기단, 면석, 우주, 볼륨감 있네요. 그리고 상대 갑석, 부연, 갑석부, 네, 아주 전형적인 그런 석탑의 기법을 보이고 있는 상대 갑석입니다. 그리고 3대 갑석 상면에 탑신석을 받치기 위해서 이와 같이 개임단을 마련했는데, 여기도 아주 독특하네요. 보시면 아주 낮게 각형, 그리고 상당히 높게 이렇게 둥글게 호형으로 만들었고요. 그리고 그 위에 각형으로 다시 1단을 마련해서 탑신석을 받치도록 했습니다. 이와 같이 장식적인 의장이 상당히 반영된 그런 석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단부는 전체적으로 정연하면서도 굉장히 장식적인 그리고 세련된 기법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 탑신석도 각층 올라가면서 체감되면서 정연한 비율을 보이고 있고요. 특히 옥개석이 상당히 경쾌하면서 날렵한 그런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보시면 좌우 넓이가 넓으면서 이 끝부분에 바로 반전 부분에 이와 같이 정각을 경쾌하게 줬고요. 상면에 마루부에 이 낙수면 유리하게 내려오면서 살짝 치켜 올리고 있어서 경쾌한 이미지를 형성하고 있죠. 그래서 석탑이 전체적으로 날렵하면서 살짝 날아가는 듯한 그런 모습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 만들어진 석탑이라고 볼 수가 있죠. 옥개석 상면에도 탑신석과 옥개석의 옥개 받침 이런 것들을 잘 볼 수가 있죠. 한번 2층 옥개석에 합각구의 반전을 한번 볼까요? 예, 이런 모습입니다. 네, 3층도 마찬가지고요.
상당히 경쾌한 그런 이미지를 형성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죠. 측면에서 봐도 이와 같이 날렵하게 들어 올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수법은 신라와 고려시대 때 일반적으로 사용됐는데 일반적으로 고려시대 때 많이 사용됐습니다. 석탑의 규모가 작을 때 그 석탑의 이미지를 전반적으로 경쾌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러한 수법이 적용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석탑은 이와 같이 기단부와 탑신부의 치석 수법이나 결구 수법, 그리고 세부적인 치석 수법을 볼 때 고려시대 때 만들어졌다는 걸 알 수가 있고, 고려시대 중에서도 고려 전기에 이 석탑이 만들어진 걸로 보이고요. 다만 상당히 우수한 장인에 의해서 이 석탑이 설계 시공된 걸로 보입니다. 이 석탑이 세워진 사찰의 이름은 알 수 없지만 고려시대 때 이 사찰이 있던 사찰은 이 지역의 불교 신앙의 중심지로서 당시 고려시대에 비추어 봤을 때 불교 신앙뿐만 아니라 어떤 정치, 경제, 행정 이런 모든 역할을 함께 했던 그런 사찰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추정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파손되지 않고 옮겨지지 않고 이와 같이 잘 보존되어 있는 고려시대 석탑을 우리 시대에 볼 수 있다는 게 큰 영광이 아닌가. 그리고 잘 보존해서 다시 후손들에게 고려시대의 어떤 역사와 문화를 전해 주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